안녕하세요. 네, 엄작가의 예술티비입니다. 이제 GSAF 소셜 페스티벌까지 앞으로 칠 일이 누구야 너? <laughs> 유령이 왔다 갔네요.
목소리 게스트.
예, 유령. 그, 어, 지금 순조롭게 다 준비가 되어가고 있고, 현재 스물네 분의 작가님들과 사회자 선생님, 그리고 참여하는 스태프진, 이렇게 모두 다 완벽하게 픽스가 돼서 잘 준비만 하면 되는, 물론 아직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준비한 만큼 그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제가 작가님들께 이야기 드리는 거는 정말 편하게 이 아트 토크쇼와 퍼포먼스 현장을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어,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내일 모레 월요일 화요일은 작가님들과 운영위 그리고 스태프진이 모두 함께 모여서 어, 전체 행사에 대한 브리-, 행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, 화요일에는 인플루언서 열 분 중에 시간이 가능하신 분들을 초대해서 서포터즈를 해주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. 오늘, 어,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, 저희가 아트 토크쇼를 약 이십 분 정도 내외로 해서 진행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잠깐 남은 시간에 그런 지역의 문화예술과 관련된 분들의 그런 자리도 잠깐 오 분 내외로 해서 마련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고, 어, 특별 게스트로 모셔보면 어떨까. 지금 몇 분 생각나는 분들이 있어요. 특별 게스트로 모셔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일단 제가 다음 주 초에 연락을 한 분 한 분께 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길지 않은 시간이겠지만 그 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, 어, 그래도 유익한 시간, 유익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취지에서 음, 특별 게스트를 몇 분 모셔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본 지에스에프에서 보여지는 작품들은 모두 정말 다양한 장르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. 개념 미술부터 페인팅 또는 뭐 또는 그래피티 아트라든지 다양한 장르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사실 유튜브가 계속 어떤 가독성을 갖게 하려면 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사람들이 계속, 어, 끝까지 보게 되고 중간 스킵을 안 하게 되는데, 방금 제가 했던 것 같이 하게 되면 분명히 여러분은 스킵을 하고 뒤로 갈 겁니다. 그렇죠? 벌써 뒤로 오셨죠?
하지만 중간에 있는 내용들도 굉장히 어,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스킵하지 마시고 모두 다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사실 재미가 없지만 알고 있지만 이게 참, 음, 또 마음처럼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습관화돼 있는 게 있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이런 톤으로 이런 분위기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더 이 엄작가가 좀 더 재미있게 앞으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. 어, 디데이 세븐 데이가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우리 작가님들 화이팅! 그리고 저희와 함께 해준 운영진과 스태프진 모두들 같이 한 마음으로 즐겁게 이 행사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, 네, 그러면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작가님들 만나게 되는데요. 물론 어, 약간 번개팅 같이 진행이 돼서 많은 작가님들이 아마 못 오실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재밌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. 처음 보는 작가님들도 있을 거고 또, 또, 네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그거 자체가. 어, 물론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마스크는 꼭 쓰도록 하고, 어, 온도 체크도 당연히 해야겠죠? 온도 체크도 당연히 해야겠죠?